성 야고보 사도 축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 대전교구 세종 성요한 성당 국일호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이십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제베대오의 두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과 함께 예수님께 다가와 엎드려 절하고 무엇인가 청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부인에게 무엇을 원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 부인이 스승님의 나라에서 저의 이 두 아들이 하나는 스승님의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너희가 무엇을 청하는지 알지도 못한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할 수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 잔을 마실 것이다. 그러나 내 오른쪽과 왼쪽에 앉는 것은 내가 허락할 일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정하신 이들에게 돌아가는 것이다. 다른 열 제자가 이 말을 듣고 그 두 형제를 불쾌하게 여겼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가까이 불러 이르셨다. 너희도 알다시피 다른 민족들의 통치자들은 백성 위에 군림하고 고관들은 백성에게 세도를 부린다. 그러나 너희는 그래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에서 높은 사람이 되려는 이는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또한 너희 가운데에서 첫째가 되려는 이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한다. 사람의 아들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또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바치러 왔다.
대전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성 야고보 사도 축일입니다. 오늘 기념하는 야고보 사도는 제베대오의 아들이며 요한 사도의 형인 대야고보입니다. 야고보 성인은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열망으로 가득했으며 또 그것을 삶으로 드러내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야고보 성인은 동생과 또 어머니와 함께 예수님께로 갑니다. 사도의 어머니는 예수님께 자신의 두 아들이 예수님의 양 옆에 앉게 해달라고 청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두 사람에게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하고 묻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자 너희는 내 잔을 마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시죠. 예수님께서 마시고자 하시는 잔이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죽음의 잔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지셔야 할 십자가의 수난과 죽음의 잔을 의미하는 것이죠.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바쳐서 하느님께서 계획하신 구원 사업에 자신을 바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마실 잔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잔을 마셨습니다. 복음을 선포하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바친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써 예수님께서 마신 잔을 함께 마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잔에는 또 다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하느님의 구원 사업에 동참하여 하느님 나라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예수님과 함께 승리의 축배를 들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야고보 사도가 마실 잔은 하느님의 뜻을 위해 목숨을 바친 죽음의 잔임과 동시에 구원의 영광을 축하하는 승리의 잔이기도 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들 또한 그 잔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자신을 낮추기 위해서 노력하고 하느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 믿음을 잃지 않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하면서 예수님의 잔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비록 부족하고 합당하지 않지만 그럼에도 하느님 나라를 향해 끊임없이 나아간다면 우리도 우리 나름대로 하느님의 구원을 위해 목숨을 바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또한 목숨을 바친 죽음의 잔을 마시게 될 것임과 동시에 구원의 영광을 함께하는 승리의 잔을 하느님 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마시게 될 것입니다. 그 희망을 간직하며 우리는 오늘의 신앙의 길을 묵묵히 가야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하느님의 뜻을 따르기 위한 신앙의 길을 굳건히 나아갈 것을 다짐하면 좋겠습니다. 또 야고보 성인께서 우리들을 위해 전구해 주시기를 청하면서 오늘 하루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 대전교구 세종 성요한 성당 국일호 신부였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천주교 대전교구 세종 성 바오로 성당 김종식 신부의 강론이 방송됩니다.